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요경마가 되겠습니다. 승부처. 예. 또 지난주에는 이제 메인 오늘의 승부도 잡았고 A급도 두 개나 잡았습니다. 그래서 매주 삼복승을 한 이후에는 한 주 빼고는 거의 다 승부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이 승부처에서 잘 좋은 결과로 여러분께 기쁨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삼복승식도 좋은 결과가 나와주고 있으니까 좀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 잘 취사만 해주신다면 약간의 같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승부를 잘 압축을 해가지고 좋은 승부로 결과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승부처 한번 보겠습니다. 제주 사경주, 자, A급입니다. 제주 사경주 A급입니다. 아르곤 정도가 이제 대가리 가는 그런 경주인데, 저는 뭐 앞서 있다 이렇게 보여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그 다음 청룡시대, 파워포인트, 송화공주 요 정도 팔리는데 솔찬까지 저는 한 마리 뭐 충분히 도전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앞에 한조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A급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사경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승부처는 이제 첫 번째는 제주 사경주고 A급이고, 두 번째 승부처는 부경 오경주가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A급입니다. 8번 바닝 패션이 대가리 가고 있는데, 그거는 지금 공백기가 좀 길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laughs> 주행검사 때 이제 좀 한 건데, 애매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좀 전개적인 양상도 만만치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말은 두 가지를 뛰어넘어야 돼요. 공백을 뛰어넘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세 가지를 뛰어넘어야 된다는 될 수가 있겠네요. 첫 번째는 이제 공백을 뛰어넘어야 되고, 두 번째는 전개를 또 뛰어넘어야 됩니다. 이게 이제 발이 빠른 말이 좀 많이 있어요, 의외로. 스피드가 좋은 말이 많이 있는 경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피드가 있는 말이 많이 없는 경주에서 스피드가 내가 있으면 어떤 점이 유리하냐면, 초반에 이제 스피드가 많은 애들이 나오면, 물론 간혹 그런 경우는 있습니다. 스피드가 월등한 두 마리가 나오면 이게 이제 서로 앞에 가려다가 긴 시간 앞에서 힘을 쓰면서 에너지를 이제 라스트에 쓸 수 있는 에너지를 다 못 쓰게 되는, 앞에서 힘을 너무 많이 쓰니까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스피드가 좋은 말들이 두 마리가 아니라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냐면 다들 이제 앞에 가려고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좀 힘을 그만큼 쓰는, 초반에 힘을 쓰는 구간이 뭐 가령 넘어가려라. 근데 이제 그런 경우는 있겠죠. 한 마리가 나가고 잘 잡고 간다라든지 그 옆으로 편안하게 붙이면 상관은 없는데, 문제는 이제 여러 마리가 있게 되면 앞에 가려고 하는 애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죠. 그리고 제일 앞에 가려고 하는 애들도 한 몇 마리가 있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뭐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이제 그런 경우가 꽤 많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번 경주는 공백도 있는데 스피드가 있는 말들이 꽤 있는 경주라 전개적인 것도 좀 뛰어넘어야 된다. 그다음 세 번째 뛰어넘어야 될 건 뭐냐면 이제 이게 암말 한정 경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자기 자신을 뛰어넘어야 되는 거죠. 예, 암말이라는 한계를 또 어떻게 극복을 하느냐, 이게 좀 관건입니다. 암말은 근본적인 한계가 있는 거거든요. 물론 간혹은 이제 그런 한계를 좀 벗어나서 포스 있는 애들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암말들은 기본적으로 상위 등급에 갈 확률이 지극히 떨어지고 1등급 이상으로 가는 경우는 잘 없고, 간다고 해도 1등급에서 이렇게 막 이름을 날리는 그런 경우는 잘 없어요. 예전에 이제 잘 뛰었던 말 중에, 뭐 예전도 아니죠. 불과 한 뭐 몇 년 전에, 수년 전에 실버울프 그런 말들이 있긴 합니다. 그런 말들은 정말 좀 수말 같은 암말이었어요. 실버울프는 생김새도 그렇고 뭔가 말이 대단한 암말이었죠. 그래서 암말 경주에서도 뭐 연거푸 우승을 하고 수말 경주에서도 우승을 하고 그리고 최근에 조금 특이한 거는 이제 스피드가 좋은 라온 시리즈 암말 있지 않습니까? 그런 말들이 수말 경주에서 막 스피드로 몰아붙여가지고 막 우승을 해버리고 그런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그런 경우가 잘은 없어요. 실버울프나 그런 라온 뭔가요? 이름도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라온 시리즈 중에 암말 있잖아요. 그런 경우가 잘은 없습니다. 좀 약간 특이한 좀 예외적인 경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그런 세 가지 한계점을 넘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게 지금 관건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그런 레이스적인 어떤 이변의 가능성이 보이는 경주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승부처로 선택을 했고 A급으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한 마리가 좀 괜찮겠다, 충분히 노려볼 가치가 있다, 그런 생각이 보여서 승부를 했습니다. 그 다음 부경 6경주를 메인 프리미엄 최대 승부처로 선택을 했는데, 이게 9번 매직 클래스라는 말이 대가리 가고 있는데, 이거는 지난번에도 못 들어왔고 좀 걸음발 자체 전적도 9번 나와서 딱 한 번 우승이잖아요. 이 정도의 전적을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믿고 가는 것도 좀 그렇고요. 그 다음에 내선에 이제 1번 게이트에 골든 웨이트라는 말인데, 이 말도 이제 선행 정도거든요. 근데 선행을 지난번에 나가서 그냥 좀 그랬잖아요. 그래서 야, 이것도 또 그리고 앞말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 레이스도 좀 요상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단거리의 스피드들이 다 있는 그런 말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그렇게 쉽게 타협할 경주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고, 저는 메인 프리미엄한 가치 마필 한두가 보여서 요거를 이제 승부로 선택을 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부경 6경주입니다. 다음 부경 7경주, 요게 이제 메인 하이라이트 오늘의 승부처로 선택할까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부경 6, 부경 7 요 둘 중에 하나를 지금 선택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원래 그렇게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요게 지금 나이스 최강이란 말이 대가리로 가고 있는데, 저는 여기서 이렇게 앞서 있다고 보지 않아요. 물론 최근에 두 번 연속을 입상을 해서 좀 세게 보는 분도 없지 않아 있을 텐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거는 입상 도전마 정도 생각해야 될 말이지, 이미 이게 전적이 엄청난 말도 아니고 지난번도 우승했고 고전도 우승은 하긴 했지만 좀 레이스가 잘 풀렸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여기서 압도할 만한 그런 사이즈라고 생각되지 않아요. 부중도 지금 올라간 상황이고요. 그래서 저는 나이스 최강 입상 도전마 정도 생각하지만 그렇게 뭔가 믿음감이 없어요. 저는 일단. 다음 5번 얼라이브 스타, 얼라이브 스타 이것도 되죠. 그리고 뭐 은성위나 8번 I will be free 이런 애들이 다 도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 마리 좀 냄새가 난다, 나름 좀 관심권에 항상 두고 있는 말이라서 제가 잘 알고 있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요번에 기회를 만났다고 생각하는 마필인 만큼 그 마필을 가지고 메인 하이라이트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주 4, 부경5, 부경6, 부경7 이 중에서 부경6, 부경7이 메인 승부처다 말씀을 드리고요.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